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서산시 고북면에 나와 있습니다. 고북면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 장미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후에 왔으면 더 예쁜 장미꽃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조금 며칠 일찍 왔어요. 이렇게. 그죠? 장미 꽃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 이렇게 맺혀 있고 일부는 폈는데 활짝 안 폈고요. 그런데 이런 거는 좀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좀 덜 예뻐요. 덜 예뻐. 이렇게 돼 있고, 예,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좌측은, 예, 이쪽은 작은 텃밭인데요. 지금 예쁘게 채소를 가꾸고 있어요. 농작물을 이렇게 예쁘게 가고 참외도 심고 수박도 심고 막 이러셨어요. 이분도 도시에서 오셨는데 수박 농사, 참외 농사 짓기에는 조금 공부를 많이 하셨어야 되는데 준비하시고 오신 것 같아요. 고추가 있는데 고추는 작은데도 이렇게 고추가 열렸어요. 이렇게. 예, 어린 나무에서 이렇게 열렸고요. 텃밭을 알뜰하게 이렇게, 예, 가꾸고 계십니다. 이렇게 돼 있고, 예, 이쪽 뒤편으로 해서 앞쪽으로 나오겠습니다. 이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뒤에는 붉은 소나무가 위치하고 있고요. 좋죠. 예. 이쁘게 잘 지은 전원주택이고요. 단단하게 지었어요. 그리고 이쪽은 주차 한 서너 대는 충분히 되겠죠. 그리고 비 오더라도 물 빠짐 좋게 이렇게 배수로 이렇게 설치해 놓고요. 네. 그래서 이쪽은 옹벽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옹벽. 뒤에는 이게 오가피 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이게. 어우, 오가피 나무인가요? 봉구나무 같은데, 아, 봉구나무네요. 네, 봉구나무입니다. 아, 순 엄청 드셨을 것 같아요. 아, 이쪽 뒤 공간은 못 가게 이렇게 해놨어요. 못 가게. 여기가 준공 이후에 중축헌 창고시설입니다. 네, 창고시설이고, 아, 이렇게 됐네요. 아, 문 열고 갈 수 있을라네? 이렇게. 아, 보일러는 화목 보일러네요. 화목 보일러. 예, 장작을 어제 잔뜩 해오셨어요. 이렇게. 엄청 많죠? 이 정도면 한 몇 년 떼겠네요. 몇 년. 예, 몇 년 떼시겠어요. 자, 이쪽도 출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출구가 있고, 예, 텃밭에서 수확한 마늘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돼 있고, 화목 보일러.
화목보일러 주변에는 시커머요. 여기 봐. 예, 불 때 가지고 시커멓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나쁘지 않죠? 좋습니다. 이 위치가 높아서 마을이 내려다 보여요. 이렇게. 예. 지리적으로 여기 높은 위치고요. 여기는 기름 보일러, 화목 보일러 두 개 사용합니다. 이렇게. 예, 두 개 사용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고, 여기는 장작 또 이렇게 하고요. 여기가 물이 조금 비 오니까 고여 있네요. 이렇게 고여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밑에는 고구마를 이렇게 심었어요. 고구마가 너무 잘 됐습니다. 너무 잘 됐어요. 여기는 캐노피 시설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야외 테이블 이렇게 해놨고요. 블루베리도 이제 따 드실 때 됐어요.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돼 있죠. 예. 아주 실합니다. 실해. 여기는 송엽국이 이렇게 예쁘게, 송엽국이 이게 오래 가요. 이게 한 100일도 3개월 이상 더 갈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내부 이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CC 카메라가 막 회전하는 CC 카메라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야옹이도 이렇게 있고요. 예, 야옹이 아주 귀엽네요. 예, 귀여워요. 네, 이제 내부 이제 들어가서 이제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좌측에는 4짝짜리 키 큰 장 시공돼 있고요. 바닥은 600각 화강암으로 시공돼 있습니다. 깨끗하게 사용하시죠. 이쪽에다 매트 깔고 앞쪽에다 신발 벗고 이렇게 보시기만 해도 깔끔한 성격 같아요. 예, 중문 보세요. 중문이 3연중 슬라이딩 도어인데 이거 문이 엄청 커요. 예, 다른 집보다 이 개구부가 더 큽니다. 이렇게 넓어요, 넓어. 그래서 큰 가전제품 이런 거 갖고 들어오실 때 수월할 것 같습니다. 예, 이쪽은 거실인데요. 거실이 상당히 넓어요. 넓습니다. 거실 한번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벽 두께, 사이즈 두 개 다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네, 4m 나오고요. 4m. 4m면은 일반 전원주택 사이즈 나오는데 보통 4m 정도 나와요. 네, 여기는 8.7. 왜 이렇게 넓게 보이죠? 예. 보통 전원주택 거실 너비 나옵니다. 예, 천장 높이 2.45 이렇게 나오는데요. 전체적인 모습 화면에 담겠습니다. 천정 얕은 우물천정으로 이렇게 시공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벽, 예, 바닥은 강마루인가요? 마루인가요? 마루입니다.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서 벽 두께 측정하겠습니다. 사시는 어느 제품일까요? 사시 제품은 네, 영림 프라임 사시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서 사시 틀 두께는 보통 23cm에서 25cm 정도 나와요. 사시 틀 두께는 대략적, 어우, 여기는 두껍네요. 사시 틀 두께가. 오, 이렇게 두껍네. 26cm 나옵니다. 예, 벽 두께 보겠습니다. 예, 벽 두께 34.5 나오는데 여기서 1cm 빼겠습니다. 33 이렇게 기록하겠습니다. 어우, 엄청 두껍습니다. 네, 두껍습니다. 네, 벽 두께가 두껍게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는 주방. 네, 주방이 이렇게 넓어요. 네, 주방이 이렇게 넓습니다. 아, 이렇게 이게 방이 지금 이 집은 이게 세 개의 방을 드려야 될 때를 두 개만 드렸어요. 두 개만. 이렇게 넓잖아요. 원래 이쪽이 주방이고 이쪽이 방, 이렇게 다용도실 이렇게 꾸미는데 엄청 넓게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요. 널찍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도 예쁘죠? 예, 기역자 싱크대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화이트로 이렇게 지금 이 나이가 한 4살 돼요. 4살 되는 집 보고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은 한 350m, 400m 되고요. 농협 하나로마트, 맛집, 관공서, 카페, 초등학교, 중학교 한 2.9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에 다용도실 지금 보고 계시고요. 예, 깔끔합니다. 이렇게 크고 깔끔하고, 예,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사다 놓은 집입니다. 그죠? 이렇게 어디 보시면, 어우, 이거 보세요. 예, 술도 두 박스 사다 놓으셔서, 어우, 예, 다양하게 사다 놓으셨네.
거기 2층에.
예, 그리고 해미 IC가 여기서 9km. 여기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잠시 후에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 통해서 다락방 올라가겠습니다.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쪽이 방입니다. 여기가 방. 이거 안방이고요. 에어컨은 한번 상담하세요. 에어컨은 가져가실 것 같아요. 한 4살 됐다고 하네요. 이 집 지면서 요거를 다 에어컨 이런 걸 새로 사셨대. 그래가지고 가져가실 듯 합니다. 예, 여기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이고요. 그 안쪽에 화장실, 안방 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예, 이쪽이 안방 욕실입니다. 이렇게 깔끔하죠? 예, 아쉽게 젠다이가 시공이 안 됐어요. 전체적인 시공은 잘 됐는데 조금 아쉽죠? 예, 또 다른 방으로 가겠습니다. 예, 또 다른 방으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는 계단 밑을 이용한 수납 공간이네. 이거 빼먹을 뻔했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풋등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예. 네, 또 다른 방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쪽은 작은 방. 네, 작은 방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깔끔하죠? 네, 깔끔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메인 욕실. 네, 메인 욕실. 안방 욕실이랑 자재 같은 걸로 사용했습니다. 천정, 예, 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다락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1층은 방 2개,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2층으로 올라가는 다락방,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어우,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데는 다 나무로 시공되어 있어요. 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다락방이 다락방이 아니네요. 다락방이 다락방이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이쪽은, 아, 이쪽도 콘크리트로 되어 있네요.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요. 훈훈하겠네요. 겨울에도. 예. 이 전기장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다락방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너무 커가지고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너비가 여기도 한 8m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8.7 이렇게 나오고요. 폭 한번 보겠습니다. 폭. 네, 폭. 네, 4.5 나오고요. 천정 높이, 높은 쪽 체크하겠습니다. 네, 높은 쪽, 예, 2.27 이렇게 나옵니다. 아, 상당히 큽니다. 다락방에 화장실만 하나 더 있었으면 아주 최고입니다. 예. 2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판넬이 아니라 바닥이 콘크리트예요. 예. 빵빵 이렇게 차보니까 콘크리트입니다. 예, 여기서 IC가 한 9km니까요. IC에서 10분 거리, 예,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2층 다락방에서 본 마을 모습입니다. 지금 논에 파릇파릇합니다. 이렇게 좋죠. 깔끔하고 푸릇푸릇한 자연 환경이 좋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전원주택입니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렇게 저렴해요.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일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